자, 귀마 대 귀마장기인데 맞상이고요. 지금 상대가 이렇게 맞상인데 찾기를 안 열고 막아놨을 때 여기를 찾기를 열면은 포가 넘어갔을 때 걸립니다. 아, 그거 농포 안 하시네요. 농포 하시면 괜찮은데. 음. 자, 마 올라오고요. 제가 이거 상대가 찾기, 초가 찾기를 안 열고 맞상, 특히 맞상일 경우 마부터 나왔을 때 찾기를 열면 안 된다는 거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상대분께서 그거를 안 하셔갖고 음, 일단 찔러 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마가 진마로 나와서 이제 양포분을 빠르게 가니까 이쪽을 공격하겠다는 거예요. 이거는 일단 차가 올라가면 지켜질 수 있죠. 그래서 애초에 이 자리가 아닌 이런 자리나 다른 자리로 먼저 가시는 게 더 좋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 자, 지금은 차가 이거 열어갖고 장군 치는 게 큰 의미가 없어 보여요. 그래서 저는 여기로 올리고 가겠습니다. 자, 이거 지키면은 음, 올리면 산길이니까 옆으로 벌려야 되는데 벌어졌을 때 상대가 포가 와오면 차가 올리면 차 올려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먼저 이거 열면 포장이 날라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일단은 차로 한번 지키겠습니다. 차로 한번 지킬게요. 여기도 이제 올리고요.
장기 고인물이네. 이십 년 고였습니다. 썩은 물이에요, 썩은 물. 이제 고인물 저게 이제 배그나 요즘 젊은 친구들이 게임하면서 쓰는 용어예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혹시 모르시는 어르신들을 위해서 고인물이 약간 이제 그런 뜻으로 쓰이는 겁니다. 대차하고 가야 되지 않나요? 대차를 하고 빠르게 이쪽 방향을 아 이렇게 하고 찾기를 일단 열고 가겠다. 아, 전 좀 남자다운 거 좋아해갖고 한번 때리고 가보겠습니다. 그냥 장기를 그냥 오래 둔다고 기력이 자연히 올라가는 건 아니고요. 장기를 두시면서 어 좀 내가 어떤 면에서 이제 실수를 했나 이제 그런 거를 본인들이 뭐 복기를 통해서든 뭐 생각을 하면서 그런 거를 자기가 이제 지는 이유를 찾이, 찾아내야지만 나중에 어 올라갈 수 있겠죠. 그냥 무턱대고 둔다고 올라갈 수는 없고요. 지금 중포 오면은, 그죠? 중포 오면은 아, 나 또 막 포로 그냥 졸 때리고 싶네. 무리수인가? 그냥 중포 갈까? 자, 이렇게 되면 일단은 여기가 좀 약해지겠습니다. 음, 일단 살을 한번 올려놓을게요.
차가 사먹는 수. 일단 포가 넘어가도록 할게요. 사가 걸렸죠. 이쪽 상 나가면 공짜라는 소리네. 한마디로 지금 차가 사가 잡힌다는 거예요. 사가 잡힌다. 자, 뭐 하나는 주고 가야겠어요. 지금 이게 마가 나가면요, 나중에 이거 민단 말이에요. 밀고 나서 나중에 상장도 맞을 수가 있고요. 그래서 귀마 나가는 수는 그렇게 좋은 수가 아니에요. 여기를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까? 아, 요 자리 갔다가 요렇게. 음, 그런가? 그런가? 포다리를 꺼내야 되나? 자, 이런 포가 도망가겠다는 거네요. 음, 포를 보내주고, 이 차를, 아, 차 도망가는구나. 설마 중포 가진 않겠죠? 아, 초심자 강의 영상도 있습니다.
오, 아프게 두네요. 아프게 두는데. 마대하로 나올 것 같은데요. 음. 그죠? 음, 큰일 났네. 이거 잡으면 차가 이제 변포를 잡겠다는 거고요. 잘못하면 여기 가운데 외통수가 있는데 아직은 지금 폭길이 막혀 있어 갖고, 그죠? 아직은 괜찮아요. 자, 이거 참, 이거 잘못하면 외통 나오겠는데. 일단 포를 이탈시킵시다. 이게 여기 폭길만 열리면 차장에 외통 나와요. 사가 있어도 포가 지금 굉장히 위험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우리 포는 언제 집에 오지? 집 나간 포가 돌아올 생각을 안 하네요. 음... 살을 다 대야겠다. 일단 지키고 갑시다. 상대가 중포를 갈까요? 귀포 간 다음에 천천히 국 내리고 사닫고 이렇게 공격 올까요? 빠른 공격 중포 선택을 하셨고요. 음...
좀 어렵긴 하네요. 아, 이 포만 자리 잡으면 뭘 좀 해보겠는데 이 포가 자리 잡기가 쉽지가 않아, 쉽지가 않아. 이러면 나중에 이런데 졸 올려갖고 강제로 막 졸병대 시키고, 아, 일단 궁 내릴 것 같긴 하고요. 어? 뭐지? 중앙상 빠질까? 음? 이분 자꾸 장군 보나요? 음... 아, 이거 잘하면 외통 나올 수도 있어갖고. 음. 처장의 외통 보네요. 처장의 외통을 본다. 일단은 지금 포가 양, 이 포, 기포, 이 중포만 제가 바로 때리면 좀 안전해지죠. 이 포가 지금 중포가 도망갈 자리가 없어요. 이 포가 멱을 막으면 상한테 면포가 잡히니까 실수하셨죠. 아, 큰 거 두 개 노리시네. 자, 일단 잡을, 잡아야겠죠. 안 잡을 수 없으니까.
이 마가 포나 상을 잡으면 저도 잡겠다는 거예요. 지금 마한테 병도 잡히고 다 걸렸잖아요. 나중에 포가 안으로 사닫고 포 도망가려고 하네요. 큰일났다. 사닫고 도망가려고 하네. 잠깐만요. 이거 잘못하면 외통 나오겠는데? 이거 우회한다? 우회하지? 마달라고 가야 되나? 포가 잡히나요? 음... 아니 아니요. 지금 차 빠져야 돼요. 상대가 살을 못 닦게 승부를 봐야 됩니다. 이거 잡고 가야지. 차가 사 먹으면 외통인데 상이 지켜주니까 이렇게 잡아내고요. 음, 포가 들어갈 수도 있다. 일단 여기도 잡을까요? 아니면 포 못 들어가게 막을까? 아니, 막자 막자. 포 못 들어가게 막자. 저 상대분께서 포를 드실 줄 알았는데 상을 드셔갖고 일단 이 졸 두 개는 여기가 수비가 튼튼하니까 올라올 수는 없고요. 일단 이 포하고 <coughs> 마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자, 포장을 치고 선수를 잡겠습니다. 자, 사로 잡으면 제가 차장을 치고 이 마까지 잡아내니까 아니다. 실수인가? 멍포로 막으면 일단은 외통이니까 제가 다른 걸 둬야겠네요.
십 초 남았습니다.
뭐 그래도 어차피 사하고 마가 둘, 두 개 걸려 있으니까 이거 잡고 장군에 멍포 가더라도 뭐 상관없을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잡으면, 잡으면 장군을 치고 제가 이렇게 말을 잡을 수가 있는데, 그죠? 그럼 손해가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잡았을 때 포가 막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때 무심코 이거 드시면 큰일 나죠. 이 장군에 차가 잡히니까. 그러니까 요렇게 되면은 일단은 뭐 살을 이렇게 올려놓다가 그런 다음에 이거 찔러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뭐 차가 이렇게 지키는 건 의미 없죠. 찔러버리면 어차피 포가 잡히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지금 두 개가 걸렸으니까 맞빠지면 이거 사 먹고 이거 들어가면 되고, 안 잡고 포 밑으로요. 포장을 안 잡고 사를 옮겼으면, 옮기면은 이거는 이게 상대가 안 잡으면 포가 자리를 잡으려고 하는 거예요. 포가 자리를 잡으려고. 포가 원래 여기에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포가 여기서 장군을 쳤을 때 잡으면 그냥 대하니까 좋고, 안 잡아도 상대는 이게 모양이 흐트러지잖아요. 궁이 들어가면 면포가 들어갈 수가 없고, 그러니까 사가 움직이던가 해야 되는데 이때는 그냥 이렇게 포만 들어오면은 어, 형태가 잡히니까, 그죠? 여기 여기 들어가면은 뭐 그냥 차가 한번 이렇게 내려가서 수비를 해도 되고요. 그래서 지금 이 포장은 상대가 잡아도 상대분께서 조금 불리해 줄 수가 있고요. 안 잡아도 저는 이제 수비가 어느 정도 이제 되면서 어 좀 유리하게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질문사항 있으면 질문 주시고요. 없으면은 여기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